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Happy Play Ground의 황코치입니다. 오늘은 축구를 즐기는 방법에서 심리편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오늘 배울 심리는 초긍정 자기대화입니다. 자기대화를 통해서 충분히 내 축구 실력을 향상시킬 수 있다라는 내용들입니다. 선수들에게는 결정적인 순간에 승리를 이끌게 해주는 자기 대화법들이 존재합니다. 이러한 자기 대화는 경기를 쉽게 포기하지 않게 하고 마지막까지 자신감을 시-, 심어주며 경기를 승리로 이끕니다. 그러나 위기의 순간에 많은 선수들, 많은 사람들은 야, 이 바보야, 너 이거밖에 안 돼? 등의 자기 비난형 자기 대화를 많이 합니다. 또한 아, 오늘 실수할 것 같아, 오늘은 안 될 것 같아 등의 부정 예측 자기 대화를 많이 합니다. 자기도 모르게 말이죠. 이는 실제로 부정적인 결과로 이어집니다. 또한 불안감을 조성하고 자신의 임무에 집중할 수 없게 만듭니다. 제가 지금부터 긍정적인 자기 대화를 할 수 있는 방법을 두 가지를 알려드릴 겁니다. 이 두 가지를, 이 두 가지로 자기 대화를 하신다면 부정적인 자기 대화는 들어올 틈이 없을 겁니다. 어, 첫 번째로는 동기유발형 자기 대화입니다. 파이팅! 난 할 수 있어! 가자! 와 같은 자기 대화는 다운된 분위기를 높여주는 데 효과적인 자기 대화 방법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는 동작 집중형 자기 대화입니다. 편안하게 하자, 턴을 부드럽게 하자, 강하게 슛을 하자와 같은 자기 대화는 수행을 잘하기 위한 방법이 들어가 있으면 동기유발형 자기 대화보다 한 차원 높은 자기 대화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자신의 임무를 명확하게 만들어주며 부정적인 생각을 침투할 수 없게끔 만들어줍니다. 여기서 중요한 거는 수행을 잘하기 위한 방법이 들어가 있으면 이 정말 중요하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부정적인 자기 대화를 긍정적인 자기 대화로 바꿀 수 있는 방법이 있는데요. 그 방법은 에이에스디알이라는 법이 있습니다. 이거는 순서대로 ASDR 순서대로 자, 어, 부정적인 자기 대화를 긍정적인 자기 대화로 바꿀 수 있는 방법인데요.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로, 첫 번째 A입니다. A는 부정적인 생각을 알아차리는 겁니다. 부정적인 자기 대화를 시작하는 단계입니다. 내가 부정적인 생각을 하고 있는지 안 하고 있는지를 알아차리는 겁니다. 그리고 두 번째 S로 넘어가는데요. S는 부정적인 생각을 멈추는 겁니다.
내가 손으로 머리를 때린다거나 손목에 고무줄을 해놓고 고무줄에 튕기다든가 등등 방법으로 내가 부정적인 생각을 하고 있구나, 멈춰야겠다라고 생각을 하는 겁니다. 그리고 다음에 D는 부정적인 생각에 논리적으로 반박하기. 한마디로 합리적으로 반박하라입니다. 그러니까 합리적으로 반박하라라는 말이 뭐냐면 통제가 가능한 것만 생각하고 통제가 가능하지 않은 거는 생각하지 말자라는 겁니다. 뭐 날씨가 안 좋다, 관중 소리는 관중 소리가 너무 크다 등등은 내가 통제를 할 수가 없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통제가 할 수 없는 거는 아예 생각을 하지 말자는 내용입니다. 그리고 R은 반박이 끝났다면 힘이 되고 의미 있는 내용을 찾자. 긍정적으로 자기 암시로 바꾸자는 겁니다. 상대방도 어차피 나랑 똑같은 조건이다. 어차피 공은 둥글다. 잘 되었을 때 느낌만 기억하자 등등의 힘이 되는, 힘이 되고 의미 있는 내용을 찾아서 생각을 하자는 겁니다. 이 에이에스디알법은 운동뿐만 아니라 실생활에서도 충분히 사용하고 적용할 수 있는 자기 대화법입니다. 실생활에서도 이 ASDR 자기 대화법을 한번 사용하셔서 좋은 실생활을 이어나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시합이나 어떠한 일에 결과를 미리 예측하는 사람들은 정말로 정말로 멘탈이 약한 사람의 특징입니다. 최악의 상황에서도 초긍정 마인드를 갖는다면 운은 저절로 따라올 겁니다. 그러니까 운동이든 실생활에서든 항상 초긍정 자기대화를 통해서 모든 사람들이, 모든 여러분들이 강한 멘탈을 갖는 날이 왔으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Happy Play Ground의 황코치였습니다. 감사합니다.